열왕기하 10장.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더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로 보내되 예스르엘의 지리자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아이들을 양육한 자들에게 보내니라. 일러스되 너희의 주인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성벽을 두른 도시와 갑옷도 너희에게 있으니 이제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곧바로 너희의 주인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훌륭하고 적당한 자를 찾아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앉히고 너희의 주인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러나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보라, 두 왕이 그 앞에서 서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설 수 있으리요 하고 그 집을 다스리는 자와 도시를 다스리는 자와 또한 장로들과 그 아이들을 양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오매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아무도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은 당신의 눈에 좋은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때 그가 두 번째 그들에게 편지를 쓰니라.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려거든 너희 주인의 아들들 곧 그 사람들의 머리를 취하고 내일 이맘때에 예스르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이제 왕의 아들들 70명이 자기들을 양육한 자들 그 도시의 위대한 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70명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바구니에 담아 예스르엘에 있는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그에게 고하여 이르되 그들이 왕의 아들들의 머리를 가져왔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아침까지 그것들을 성문 어귀에 두고 무더기로 쌓아두라 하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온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로울지어다. 보라, 나는 내 주인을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그를 죽였거니와 이 모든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이제 알라. 곧 주께서 아합의 집에 관하여 말씀하신 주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주께서 자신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행하셨도다 하니라. 이와 같이 예후가 예스르엘에서 아합의 집에 속한 자들 중에 남아있던 모든 자를 죽이고 그에게 속한 자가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그의 위대한 자들과 가까운 친척과 제사장들을 죽였더라. 예후가 일어나 떠나서 사마리아로 갔더라. 그가 길에서 양털 깎는 집에 있을 때에 유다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는 누구냐 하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우리가 왕의 자녀들과 왕비의 자녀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니 그가 이르되 그들을 산채로 사로잡으라 하매 그들이 그들을 산채로 사로잡아 양털 깎는 집 구덩이에서 죽이니 고 42명이더라.
그가 그들 중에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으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우연히 만나매 그가 그에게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올바른 것 같이 네 마음도 그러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네 손을 내게 달라 하니 그가 손을 주매 그가 그를 병거에 끌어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주를 위한 네 열심을 보라 하거늘 이에 그들이 그를 그의 병거에 태우니라. 그가 사마리아에 이르러 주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대로 사마리아에서 아합에게 남아있던 모든 자를 죽여 마침내 그를 멸하였더라. 예후가 온 백성을 함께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그를 많이 섬기리라. 내가 큰 희생물을 바알에게 드리려 하노니 그러므로 이제 바알의 모든 대언자들과 그의 모든 종들과 모든 제사장들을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아무도 빠지지 않게 하라. 누구든지 빠지는 자는 살지 못하리라 하니라. 그러나 예후가 바알 숭배자들을 멸하려는 목적으로 그 일을 교묘히 행하였더라. 예후가 이르기를 바알을 위한 엄숙한 집회를 선포하라 하니 그들이 그것을 선포하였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두루 사람을 보내었더니 모든 바알 숭배자들이 오므로 오지 않은 자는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이 바알의 집으로 들어가매 바알의 집이 이 끝부터 저 끝까지 가득 찼더라. 예후가 예복실을 담당하는 자에게 말하되 예복을 가져다가 모든 바알 숭배자들에게 주라 하매 그가 그들에게 예복을 가져오니 예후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 바알의 집에 들어가 바알 숭배자들에게 이르게 살피고 조심하여 바알 숭배자들에게만 있게 하며 주의 종은 여기에 한 사람도 너와 함께 하지 못하게 하라 하고 그들이 희생물과 번제헌물을 드리러 들어간 때에 예후가 밖에 80명을 정하여 두고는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준 자들 중의 하나라도 도망하면 그를 가게 하는 자로 말하건대 그의 생명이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예후가 번제 헌물을 드리기를 마치고는 곧바로 호위병들과 대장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그들을 죽이라 하매 호위병들과 대장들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밖으로 던지고 바알의 집이 있는 도시로 가서 바알의 집에서 형상들을 가져다가 불태우며 바알의 형상을 부수고 바알의 집을 부수어 변소를 만들었더니 이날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같이 바알을 이스라엘에게서 멸하였더라. 그러나 예후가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 곧 베델과 단에 있던 금송아지를 따르는 죄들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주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눈에 올바른 것을 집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에 따라 아합의 집에 행하였은즉 네 4대 자손이 이스라엘 왕좌에 앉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주위를 기울여 자기의 마음을 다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율법 안에서 걸으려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여로보암의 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주께서 이스라엘을 단축시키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 온 지역에서 그들을 치되 요르단에서 동쪽으로 길르앗 온 땅 곧 갓 족속과 루벤 족속과 므낫세 족속과 아르논 강 옆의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에 이르기까지 치니라. 이제 예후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의 모든 권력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예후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매 그들이 그를 사마리아에 묻으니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한 기간은 28년이더라.